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정지역 보성에서 딸기를 재배하고 있는 보성 싱싱농원입니다. 저희는 딸기 원물을 직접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제품을 만드는데 딸기를 더 듬뿍 넣어드릴 수가 있어요. 보통 딸기 제품 하면은 사실 합성 착향료나 인공 색소를 쓰기 마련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농장을 직접 운영하다 보니까 딸기를 이렇게 듬뿍 넣을 수 있으면서도 국산 딸기를 이용해서 합성 착향료나 인공 색소 없이 건강하고 상큼하게 <laughs> 즐길 수 있습니다. 저희 이 제품 주력 상품인 딸기 blended 먼저 소개시켜 드리면은 이 blended 같은 경우는 뒷면 표기사항을 보시면은 심플해요. 딸기, 비정제 원당, 레몬즙 이렇게 딱 세 가지만 들어가는데 특히 딸기 같은 경우는 국산 딸기를 사용하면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의 함량이 들어가 있어요. 또한 착즙이나 발효 과정을, 과정을 걸치지 않고 그 딸기 자체를 통째로 갈아서 과육까지 즐길 수 있게끔 만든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소비자용으로 이렇게 따로 편하게 집에서 즐길 수 있, 있도록 또 만들어져 있고 또 사업자용으로도 이렇게 벌크용으로도 출시가 돼서 따로 납품을 받아서 카페에서 또 자유롭게 쓰실 수도 있게끔 이렇게 다양한 종류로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딸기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딸기가 국산 딸기 칠십 퍼센트 이용했고요. 비정제 원당, 레몬즙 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 저희 제품에는 딸기 외에 화학 첨가물을 전혀 딸기가 아닌 그 무엇도 넣지 않게, 않고 건강하게 만들었답니다. 저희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뭐 견적 등은 메일 보내주시면은 그쪽으로 저희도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